이런 씨발.
씨발 단 두 글자로 축약할 수 있는 오늘 영상. 오늘 영상은 기아타이거즈 가을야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매하기 창 안 나온다고 저렇게 광크를 했는데 여러분들은 절대 저렇게 하지 마세요.
예매하기 나와주세요. 예매하기 나와주세요.
좆됩니다. 순번 밀려요.
네. 만 이천 번째예요, 순번이. 이런 씨발. 아, 한 번만 눌렀어야 됐네. 아. 아니, 다시 예매를 진행해달라고? 야, 이건, 이건 개새.
좀 걸렸다고 퇴장시키던데 좀 무리하더라고요.
어, 좆됐다. 네, 지금 만 천 번째로 들어왔습니다. 또 언제 가려고 가겠어요. 내년에는 사회가 아니라 나라를 지키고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뭐야, 자리가 꽤 남았네? 제발 선택된 좌석이라고 하지 마라. 죽여버린다, 진짜. 아, 씨발. 아, 렉 걸렸어. 아. 설마 자동 배정도 안 되겠어? 와, 진짜 씨발 자동 배정이 안 된다. 아, 벌써 올라오네, 미친 새끼들.
혹시 몰라서 티켓베이 들어가 봤는데 티켓 가격이 두 배가 넘게 뛰었더라고요.
아, 가격 두 장 훔쳐가네? 아, 이럴 줄 알았다. 아, 암표충들. 아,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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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좆된 게 아니고 예매 성공한 겁니다.
예매 뚫었다!
엄마가 호들갑 떨지 말라고 때리고 가는데요.
아이씨.
보렴 어때요? 자동 배정 이십 분 동안 광클해가지고 응원지정석 얻었습니다. 네, 이거는 야구장 가는 버스줄인데요. 서울에서 수원야구장 가는 버스가 두 대밖에 없어가지고 사람이 넘칩니다. 네, 줄 선지 삼십 분 지나가고 있고요. 네, 환승시간 놓쳤습니다. 개빡치더라고요. 이거 좌석버스인데.
씨발.
경기는 이미 시작했고 이제서야 버스를 탔습니다. 사십 분 더 가야 돼요.
한 시간 기다렸습니다. 한 시간. 일곱 시 이십 분입니다. 어, 한 시간 늦게 왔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들어가니까 공격 시간에 딱 맞더라고요.
타이거즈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오.
사실 황대인 선수 응원을 넣을까 말까 했는데 아, 네. 그냥 말을 아끼겠습니다.
날려버려 나성범 이거즈 나성범 홈런 홈런 날려라 날려라 나성범.
밖에서 안주 사고 들어가는데 사람들이 줄을 서더라고요. 무슨 줄인가 궁금해서 서봤더니 윤영철 선수였습니다. 참 손에 맥주랑 안주거리가 무한하네요. <laughs> 이런 경기 보여주는 게 기아팬으로 좀 미안했습니다. 치맥을 먹고 싶었는데 통닭이 이만 원이라 가성비 조합으로 갖고 왔습니다. 그런데 경기가 술이 안 땡길 수가 없더라고요. 이럴 거면 안주 빼고 술로 채울 걸 그랬어요.
세이빈데 세이빈데. 아, 이렇게 느려. 야, 그렇지. 어, 승리를 위해 타이거즈 박찬호. 오, 나이스 볼레.
네, 그런데 기대를 안 저버리고 역시 찬스를 날려버리더라고요.
배정대가 싹쓸이 쳐서 분위기 넘어갔습니다. 저 아파트 부르는 거 보세요, 저거. 지고 있을 때 부르는 남행열차라 좀 어색한데 마지막이라고 <laughs> 생각하니까 부르게 되더라고요.
흔들리는 차창 너머 으쌰라 으쌰 으쌰라 으쌰.
저 구회 말은 없다는 멘트가 진짜 족같았는데 맞는 말이기도 하고 처발리는 입장이어가지고. 네.
최강기아 최강기아 타이거즈 기아의 류지혁 류지혁. 아이고 없애순 씨발 아으.
아니, 네. 그래도 마지막으로 선수들 얼굴 보니까 욕은 안 나오더라고요. 아무리 족같아도 백사십사 경기 수고한 건 맞으니까.
빠바빠바빠바바바바바바 기아 자꾸만 멀어지는데.
아, 그리고 가는 길에 연예인 한 분을 만났는데요. 네, 개그맨 정종철 씨였습니다. 이쯤 되면 사진 찍으러 온 건지 경기 보러 온 건지 헷갈리는데 경기보다 이게 더 효율성 있는 것 같아요.
집을 가야 하는데 어떻게 가지? 이만 명이 동시에 버스를 탈 텐데. 저는 지금 네, 오히려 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건너편에서 타고 오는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버스가 영석으로 와가지고 어, 내렸습니다. 오, 여기 좋은 게 많네요. 수원 화성.
앞에서 타니까 역시 바로 탈 수 있었습니다.
괜히 삼, 사십 분 줄 서서 낭비했네.
그런데 바로 다음 정류장에서 차가 만석이 되더라고요. 진짜 아까 거기서 안 탔으면 또 기다렸겠죠, 저는. 원래 서있던 정류장 무정차로 통과하고 있습니다. 사람들 아직도 많이 서있네요. 아, 이 잔머리로 공부를 했어야 되는.
어, 렌즈가 수명이 다 된 것 같아요. 어, 자, 여러분들 기아가 개처발렸습니다. 단기전에서 데이터를 안 보고 운영을 하시는 분들이나 중요한 상황에서 초구랑 빠르게 승부를 본 타자들이나 뭐 외야에서 알을 깐 선수들은 조금
네, 본인들이 제일 아쉽겠죠. 아무리 족같고 열받아도 내 새끼들인데 어떡하겠습니까. 그래도 내년 시즌을 기약해봐야겠죠. 선수들 한 시즌 동안 수고 많았고 <laughs> 내년에는 올해 같은 모습은 보지 않기를 바랍니다.
Whether it's rock and roll or old soul, it don't matter. Disco, calypso, it don't matter. Suit tie, tie, dye, it don't matter. Snake skins, timber.